안녕하세요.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이온큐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최근에 아이온큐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팔 달러 부근에서는 이미 플러스 삼십 퍼센트 반등이 이뤄준 상태이긴 해요. 하지만은 지금 자리 보시면은 큰 틀로 본다라면은 충분히 하단 자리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전체적인 큰 틀 백 달러까지는 단기 상방에 channeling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백 달러까지 보고 있지만은 저는 이 아이온큐 열 배에서 크게는 양자 컴퓨팅의 미래 부분이기 때문에 오십 배까지도 충분히 시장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정말 계좌를 크게 튀어갈 텐데 지금 딱 이 하단 자리에서 특이점, 특이점이 일어나고 있어요. 뭐냐면은 일부러 뭔가 악재성 아닌 악재성을 좀 틔우면서 이 주가를 흔들려는 모멘텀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아이온큐가 워낙에 전체적으로 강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이겨내고 있는데 오늘도 악재성 아닌 악재성이 좀 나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거고, 최근에 이제 스티브 밀러 백악관 부비서실장이 아이온큐, 아이온큐를 전량 매도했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나왔었죠. 근데 이번에는 또 전 직원이 이 아이온큐 주주, 주식을 백사십만 주나 전체적으로 매도할 계획이다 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해석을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지금 아이온큐 방향이 나아가는지 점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좀 남으신다면 댓글로 아이온큐 백 달러 가자, 아이온큐 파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짧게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상단을 한번 터치해주고 하단을 단기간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주가 내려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강하게 이 하단에서 잡아야지 단기간 상승 모멘텀 받아갈 수 있다라고 너무나도 크게 강조드렸었고, 이전 영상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이 백 달러 부근, 이 십이월 달까지 과연 이 백 달러를 다 채워줄까? 내지는 단기간에 구십 달러까지는 어느 정도 upside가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 있고요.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십이월에 산타랠리와 더불어서 근거가 있는 게